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더그림컴퍼니의 신혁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널리 세상을 미롭게 하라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고요. 미디어와 페인팅을 활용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 타사에 비해서 높은 안정성과 합리적인 가격이 가장 중요했고요. 순수 국내 제작 기술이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스펀지 AR이라는 앱을 만들었고요. 이 앱은 통합 앱이고 스트리밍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그래서 국내의 많은 고객들이 이 앱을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제주도 고후의 정원, 인천 AR 트릭아트 스토리, 대전 AR 동화마을 이런 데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AR 3D 아트 뮤지엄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코로나 시대 때 많은 기업들이 위기가 있었습니다. 저희도 좀 위기가 있었는데요. 맥스트의 기술 덕분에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었고, 비대면 시대에 오히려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꾸준히 저희 회사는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용성이 편리한 점이 매우 좋았고요. 저희 개발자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맥스트 개발자들께서 빠르게 대응해 주셔서 사용하는데 큰 불편함 없이 잘 사용했습니다. 저희가 벽화나 트릭 아트에 AR을 활용한 기술을 쓰고 있는데 조형물 쪽에도 기술을 사용할 수 있도록 기술을 추가 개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단순하게 정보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고 저희가 잘 아는 신기하고 재미난 영상 콘텐츠들을 만들어서 AR 내비게이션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벽화나 트릭 아트의 AR 기술을 계속적으로 활용해 왔는데 거기를 좀 넘어서서 조형물이나 입체물에서도 AR 콘텐츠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고객의 니즈도 굉장히 많은 상태고요. 그 기술만 좀 보완된다면 저희가 적극 활용할 생각입니다.